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네. 귀마대귀마 대국 한번 더 볼게요. 귀마 초책 들고 진행됩니다. 일 위의 수학과 학생. 이분도 프로 사범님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진마 진출하고 일단 면포 놓을게요. 일단 면포까지 놓고요. 일단 장구벌로 봅시다. 이 포가 넘지 이 포가 넘지 일단 먼저 물어보고 상까지 나가서 이 병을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아, 띄우는 수를 뒀네. 치고 두는 수도 있는데 그냥 뭐 중포 가장 무난한 형태 중포 한번 가볼게요. 차가 한 칸 올라갔을 때 이제 포로 상을 먹고요. 병을 쓸어서 아마 상을 달라고 할 때 중포로 운영하는, 먹겠죠. 먹으면 이제 포가 차를 걸고 마가 진출하면서 요렇게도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마가 뜨겠다는 건데, 네. 이게 이제 스톡이 이렇게 두더라고요. 스톡이 스톡이 이렇게 두는데, 스톡이 두는 포진인데 공을 내려볼게요. 공을 내려주고 수비를 한번 하고 갑시다. 스톡이, 예, 스톡이 두는 포진입니다. 포가 농포 뭐하게끔 이 자리 잡는 건데, 다음에 열고 이게 차가 이렇게 들어오는 수가 있거든요. 그런 수가 좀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 공수비를 먼저 합시다. 뭐 천천히 두겠습니다. 저도 이 앞전에 이렇게 둔 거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뭐 연구를 하셨겠죠. 연구를 하셨으니까 이렇게 두지 않을까 예상되어지고, 이제 차가 올라가면은 이제 병을 쓸겠다 이런 의도 같은데, 어, 차가 한 칸 올라가서 포를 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포가 넘어가는지 병을 쓰는지 한번 봅시다. 병을 쓸어서 이제 차로 지킬 수도 있거든요. 차가 먼저 포를 달라고 했죠. 아, 그냥 넘어가시고, 그쵸, 넘어가시고, 일단 뭐 상까지 진출해서 이 병까지 한번 노려볼게요. 상이 병을 노렸을 때 합병을 하는지 뭐 중앙으로 당기는지 뭔가 응수를 일단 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저렇게 두면은 차가 먼저 한 칸 빠져볼 수 있겠네요. 차가 빠져가지고 여기를 한번 묶어놓고 한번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 자리 한번 가볼게요. 음, 대차를 먼저 하시고, 대차를 먼저 하시고, 먹으면 이제 마로 드시겠다 그거죠. 먹으면 마로 드시겠다는 거고, 먹고 합시다. 마로 먹겠죠. 마로. 마로 먹었을 때 이제 차가 빠지면서 이 말을 잡으러 가는 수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차가 말을 잡으러 가면 어떻게 두시나 한번 봐보죠. 이 수가 좀 방비가 될지 모르겠네요. 이 차가 반대로 돌면 말을 달라고 하면 이 자리 오면은 차가 여기 마 달라고 하는 수가 있거든요. 면포랑 이 마가 좀 행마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포가 지금 뭐 이 기물을 지킬 게 없거든요. 마가 여기밖에 못 오는데 차가 이 자리에 왔을 때 좀 어렵지 않나 싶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죠? 어, 이 자리 가면 이제 마가 이렇게 진출해야 된다는 건데 면포가 조금 위험해지죠. 아니면 뭐 천궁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 일단 여기 갑시다. 여기 가는 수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 그죠? 지금 포가 먹지 못하거든요. 장군이니까. 그죠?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러면은 다음에 이제 뭐 상 달라고도 한번 가볼 수 있고요. 상이 먼저 한번 때려볼 수도 있고, 때리고 조금 좋은 수가 없나. 상으로 치고 뭐 여기 들어서는 수도 있고, 뭐 둘 게 많네요. 상 달라고 간다. 포가 넘는다는 얘기인가? 친다, 먹는다. 일단 잠깐만, 이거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승부처가 될 수 있거든요. 한번 봅시다. 잠깐만. 이거 지금 상이 뜨면은 나중에 마가 또 뜨는 수가 좀 존재를 하거든요. 그 수를 좀 봐줘야 되기 때문에 마 올리면 이제 포가 앞으로 넘겠죠 아마. 뭐 그런 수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귀마를 한번 올려보는 수를 생각하고 있는데, 귀마를 한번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 한번 받아주고 갑시다. 한 번만 응수를 한번 받아주고 뭐 응수 보고 갑시다. 지금 공을 못 내리니까 어차피 어차피 공을 못 내리거든요. 공을 못 내리니까 상이 나올지도 뭐하고 형태를 좀 나쁘게 만들어 놓고 귀마 먼저 진출하면서 한번 더 봅시다. 뭐 찾기로 아빠든지 뭔 그런 수를 둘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여기 때리고 와볼 수 있겠네요. 봅시다. 아니면 그냥 당장 상을 잡으러 가는 뭐 그런 수도 있고, 뭐 때리고 난 뒤에 사선 잡는 수도 있고, 뭐 둘 게 많습니다. 일단 이쪽이 헐빈해가지고 둘 게 많죠. 뭐 천천히 이제 이 포를 나중에 배치를 해가지고 살을 넣고 이제 배치를 해서 천천히 둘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뭐 상대 응수를 보고 어떻게 두시나 한번 보고, 지금 한의 형태가 나빠가지고 초에서 둘 게 좀 많은 것 같네요. 귀마를 저는 먼저 올리는 수로 생각을 했습니다. 천천히 두겠다고. 찾기를 먼저 확보했네요. 일단 뭐 상을 달라고 한번 가볼까요? 이 상을 달라고 하는 게 좀 나아 보입니다. 이 상을 달라고 먼저 가볼게요. 상을 달라고 먼저 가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잡아먹고 가죠 그냥. 이력을 취하고 갑시다. 땡길 건 좀 땡기고. 그죠? 어, 먹는다. 마가 뜨면서 장군. 또 한번 칩시다. 치고 가볼게요. 치고 가봅시다. 치고. 뜨면서 장군. 마가 같이 뜨겠다 이건가? 마가 또 같이 뜨는 수가 있네. 장군 치면은 마가 같이 뜨고. 포 삼선. 포 삼선은 별로 좀 뭐 사바다 보면은 뭐 깡인데. 별게 없는데요. 뭐 살을 한번 받아줘도 될 것 같네요. 포가 좀 넘게 살 한번 받아줘도 될 것 같고. 살 한번 받아줍시다. 한번 받아주죠. 이 뜨면은 마가 같이 뜨는 수가 있어가지고 마가 좀 같이 뜨는 수가 존재를 하네요.
장군 부르면 이제 궁이 이쪽으로 돌겠다 그런 의도네요. 포가 먼저 넘어갑시다. 이쪽 라인 잡죠. 이쪽 라인 잡아주고, 공이 여기 돌면은 이 포로 맞때리는 수가 있거든요. 공이 여기 돌질 못하죠. 돌면은 이 포로 맞때립니다. 상대 형태가 나쁘기 때문에 뭐 천천히 공략해 봅시다. 다음에 이제 맞뜨는 수가 좀 존재를 합니다. 말을 뜨면서 장군 부를 수가 있거든요. 다음에는 이제 마가 뜨면서 장군 한번 불러볼 수 있겠네요. 장군. 음, 상이 나오셨는데 상이 나중에 여기 치겠다 뭐 그런 것도 있네요. 일단 먼저 장군 불러볼게요. 포장이 선수가 있죠, 그죠? 장군이니까 일단 공이 틀면은 공이 틀 수 있죠. 일단 뭔가 응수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쪽 자리나 아니면 포가 넘는, 포는 넘는 거는 이제 먹고 들어가니까 안 될 것 같고, 이쪽 자리 틀 거야, 틀어야 될 것 같은데, 틀면 여기 또 때리고 들어가는 수도 있거든요. 일단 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둘 게 많네요. 형태가 안 좋아가지고 뭔가 이득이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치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 때려버리죠. 여기. 여기 먹어버리면서 포로 말을 치겠다. 마로 먹을 수 있거든요. 마로. 마로 먹으면 장군 치고 또 먹는 수도 있고. 지금 포로 맞때립니다. 어, 이렇게 가시면은 지금은 이제 마가 뜨면서 여기를 못 때리네요. 마가 마를, 마가 차를 먹네. 마가 차를 먹으니까 마가 못 빠지게 마가 나가는 수가 좀 괜찮아 보이고, 포로 사를 치면은 마가 먹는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 연장 한번 더 하고요. 포로사 치는 수 한번 장구 한번 해봅시다. 포로 사를 친다. 궁으로 못 먹거든요. 사로 먹는다. 사로 먹으면은 포로 말을 치는 수 존재라고, 포로 사를 쳤을 때 마가 말을 먹죠. 마가 말을 먹으면은 장군. 먹어봅시다. 먹으면 순할 것 같네요. 먹고 가보죠. 먹고 공격 가봅시다. 네, 먹고 공격 가보죠. 포로사 치면은 뭐 순하죠. 보통 수가 나니까 공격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두시면은 지금 포로 또 마 때릴 수 있거든요. 포로 마 때리면서 또 둘 수가 있는데, 다 먹고 갑시다. 다 먹고. 다 먹고 갑시다. 먹으면은 먹고 장군이죠. 먹고 장군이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모으죠. 먹고 장군은 이제 외통이죠. 이러면. 아, 마가 막으면서 이 포로 지켜주는 수가 있네요. 일단 먹고 장군 부르고, 마가 빠지면서 장군 부르겠다는 건데, 멍군 장군 부르겠다는 건데, 어, 이렇게 이제 장군을 못 들어가네요. 이 포가 있어가지고. 아하, 그런 수가 있네요. 이렇게 외통을 못 부르네요. 그죠? 포가 있어가지고. 궁을 틀 수밖에 없는 국면이 되네요. 마가 진출하든지 궁을 틀든가 둘 중 하나 돼, 해야 되네. 자, 궁을 틉시다. 궁을 틀, 틀어주고, 지금 입공이 안 되네요. 그죠? 포가 있어가지고. 네. 외통인 줄 알았는데 포가 있네. 네. 포가 또 여기 넘었네요. 포가 여기 넘으시면은 마가 좀 진출해가지고, 이 마가 진출해가지고 좀 공격을 가봐야 되겠네요. 포가 나중에 뭐 이렇게 넘겠다는 건가? 일단 뭐 마 진출합시다. 마가 나가가지고 한 번, 두 번 뛰면서 여기를 노리는 수가 좀 좋네요. 여기, 여기 갈게요. 지금 피하지 뭐하죠. 피하면 먹어버리니까. 공이 돌지 뭐합니다. 아, 상이 뜨면서 차를 걸고. 이 자리 갈까? 이 자리도 나쁘진 않은데. 네, 그렇죠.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갑시다. 그냥 여기 이 자리 가죠. 이 포가 못 넘어가니까 부동으로 만들어 놓고, 넘어가면 이제 이 장군이 외통 나오니까 여기로 가고, 마가 살살 뛰어갑시다. 어, 얘는 마 진출할게요. 마가 나갑시다. 마가 뛰어가는. 마가 살랑살랑 나갑시다. 마가 여기 갈게요. 여기. 여기 가는 수도 있네. 공을 먼저 틀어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이 포가 있으니까 공을 먼저 틀어주고 마가 뭐 여기, 여기 뛰어가는 수도 있겠습니다. 먹으라고. 먹으면 차로 먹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네요. 일단 공을 먼저 돌겠습니다. 마가 뜨면 먼저 먹고 장군 때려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을 먼저 돌게요. 공을 먼저 돌아보고, 공을 한번 먼저 돌아봅시다. 공을 먼저 돌아주고, 공을 한번 먼저 돌려주고. 얘 우리 친구 마가 한번 떠볼 수 있거든요. 마가 뜬다. 포가 먹나? 포가 먹는 수. 포가 먹는 수가 있네. 음, 상을 잡으러 또 떠볼 수도 있고, 상이 잡으면 상이 이제 면줄로 이제 들어오겠다는 그런 의도 같은데. 이거요. 아무래도 이기겠죠. 형태가 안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이길 것 같은데. 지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마가 상을 잡으러 간다. 상이 나온다. 일단 마가 상을 잡으러 한번 가봅시다. 마가 상을 잡으러 먼저 가보고, 상을 먼저 쫓아야 되겠네요. 그래야지 차가 요런 자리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차가 요 자리 또 한번 잡아볼 수 있겠네요. 차가 다시 요 자리 잡, 잡읍시다. 이 포도 못 움직이고 이 공이니까, 그죠? 상으로 뭐 양득 그런 건가? 마가 장치면 어떻게 된다는 거지? 마가 장을 치면은 어떻게 되죠? 네, 잘 놓습니다. 지금 포가 먹으면은 보시죠. 포가 먹으면은 외통이거든요. 이렇게. 네, 이, 이 외, 외통이고, 공으로 만약에 돌려버리면은 여기 이제 먹고 들어가거든요. 먹고 들어가면서 또 여기 외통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안 뺏는 게 그 이유입니다. 외통을 계속 노려야 되니까, 노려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도 못 치죠. 이렇게 치면 여기 붙어버리거든요. 여기 붙으면서 외통 나오고. 끝났죠. 마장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